대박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코오리대교 지나서 아라시야마 전망대라고 이 전망대가 있는데 여긴 좀 실망스러웠는데 날씨가 별로여갖고 근데 그래도 이 정도였어요. 전망대 가서 이제 아까 코오리대교가 여기 있는 바다 기억나시죠? 아까 방금 파노라마 돌려본 데가 여기였고요. 전망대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전망대 치고는 굉장히 아담하죠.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옆쪽에도 이제 볼 게 있는데 옆쪽에는 일부러 안 찍은 게 구름이 너무 많이 껴있어갖고 옆쪽 바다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요 사진밖에 못 건졌습니다. 그리고 이온몰. <laughs> 이온몰 갈 때쯤이면 마지막 날 전날인데 완전히 날씨가 거시기 하더라고요. 날씨가 거시기해요. 미스터 도넛을 한 번 더 갔어요. 너무 맛있으니까. <laughs> 너무, 너무 맛있으니까 한 번 더 갈 수밖에 없었어. 그냥 찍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가격 보세요. 하나에 이거는 1,000원. 이게 커요. 그리고 굉장히 큽니다, 이게. 하나에 1,000원이고 요것도 하나에 1,000원. 그리고 요게 가격이 요게 3,000원. 그냥 일반 편의점 가서 도시락 하나 3,000, 회가 3,000원. 요것도 옆으로 보면 요것도 3,000원. 요 두 마리. 내 눈을 믿을 수 없군. 이거 그냥 그대로 먹는 거예요. 회예요, 회. 3,000원. 되게 쌉니다. 이거는 일본에 있는 라면. 라면을 그냥 봉지라면이 있구나 싶어갖고 찍은 거고. <laughs> 이거 하나 남았는데 이거 제가 갖고 왔지 뭡니까? 이거 하나 남았는데 그래서 방송에서 이거를 지금 뜯어드릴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캠을 켜고 방송에서 원래 개봉을 하려고 이게 하고 있었거든요. 이거를 방송에서 보여드릴까요? 저도 아직까지 개봉을 안 해봤는데 캠을 켜고 개봉을 하려고 아직까지 제가 아껴두고 있습니다. 가차라기보다는 제가 노리고 있는 거는 오른쪽 위에 있는 L이랑 오른쪽 중간에 이 오른쪽에 있는 마키입니다. 이 약간 설명을 해드리자면 3학년 라인하고 이제 1학년 라인하고 2학년 라인이거든요. 아, 제가 좀 설명이 좀 급하게 말이 좀 빨리, 빨리 되네요. 러브라이브가 나오니까. 아무튼 이게 1, 2, 3학년들이 섞여있는 스쿨에 있는 자기 학교를 살리자는 그건데 간단하게 <laughs> 설명만 드릴게요. 러브라이브가 저도 안 봤을 때는 정말로 그냥 아, 러브라이브 그냥 보시는 분들 그래 러브라이브 좋아하시는구나 이랬는데 제가 그때 술에 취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술을 엄청 마신 날 러브라이브 3화를 봤는데 1, 2, 3화를 통틀어서 3화를 봤는데 얘네 학교가 폐교가 될 위기에 처했대. 위기가 처했는데 얘네가 아이돌을 함으로써 그 학교에 있는 신입생들을 더 끌어모으는 거예요. 근데 그 장면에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오더라고. 정말. 그러니까 웃지 마세요. 정말 술을 마셔서 그런지 몰라. 너무나 감성이 풍부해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얘네가 3화쯤에 이렇게 그 학교를 살리려고 라이브를 하는 그 장면에서 막 이렇게 막, 울컥울컥 하더라고. 나만 그랬나? 나만 그랬나 정말? 난 그렇더라고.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아마 술을 너무 마셔서 그랬는지 몰랐을 거야. 그 장면이 너무 애들이 기특하고 이뻐 보이는 거야. 아, 맞아. Hey, hey, start dash 이러면서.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거를 구매를 해서 이따 까드리도록 하죠. 그리고 요거를 원래 살라고 했는데 코토린 <laughs> 파나티 하나 감사합니다. 요거를 원래 살라고 했는데 요거는 핸드폰에 홀로그램이 나온대요. 500엔, 500엔 정도 하는데, 그래서 이게 더 희소성이 있어가지고 300엔짜리 이걸 샀죠. 이것도 뭐 홀로그램이 나온다고 해갖고 이거를 결국 <laughs> 샀어. 요거를 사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걸 그리고 아까 그 뭐지? 초코송이, 죽순송이 있잖아요. 그게 어른의 맛이래. 이거는 어른의 맛의 죽순송이라고 해서 여기 팔더라고. 그래서 요거를 또 샀고, 요건 술칸인데, 요건 우마이봉. 우마이봉하고 우마이봉 하나에 10엔짜리, 하나에 100원. 그리고 세트로. 술칸인데 술을 이렇게 팔더라고. <laughs> 4리터야, 4리터. 너무 신기해갖고, 저기 제 팔이고, 저기 보이시잖아요. 제 팔보다 더 커요. 그러니까 훨씬 커요, 훨씬. 술을 이렇게 팔더라고요. 클래스가 좀 다르더라고. 요것도 2.7리터. 이거 봐봐, 산토리 위스키. 이거 우마이봉 하나 사서 먹어봤죠. 그냥 먹었을 때 우마이 나 소리가 그냥 나왔어요. 그냥 우마이. 기대했던 맛은 아니었고. 이거 구스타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찍을 수밖에 없었어. 이건 찍을 수밖에 없었어. 딱 보자마자 이건 구스타브 닮은 거야. 구스타브다 하고 그냥 사진 들어올려서 바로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온몰에 있는 거시기 벼룩시장이라고 표현하면 될까요? 여기를 되게 소박한데 들어가서 잔 게 많아요. 그래서 이거 샀어요. 이거 맨날 차고 다니려고요. 이게 400엔, 4,000원, 400엔짜리에요. 4,000원짜리. 여기에는 팔찌인데 요게 요거거든요. 요게 좀 거시기 괜찮아 보여갖고 요거를 좀 샀죠. 요거랑 아까 민트색 시계를 차고 다니려고. 이거는 캐서린, 슬리퍼 저예요. 슬리퍼. 슬리퍼만 신고 다녀갖고 캐서린 디자인 북이래. 너무 저 겜덕이 입장으로서 열어보니까 모든 게임의 그런 디자인들이 이렇게 다 나와 있더라고. 이것도 신기해서 찍었죠. 이것도 신기해서 <laughs> 구스타브 닮아서. <laughs> 네, 이것도 찍었고, 이거는 그 뭐지? 이거는 그냥 그림이 너무 예뻐서, 이거는 그림이 너무 예뻐서 찍었어요. 이거는 제로의 제가 여기서 하는 거는 제로의 사역마. 그리고 어디 보자.
제로의 사역마밖에 모르겠네. 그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세요? 노겜노라? 이게 뭐야? 아, 아시는 분들 있네. 노겜노라다 막 이런 분들이 있네. 전 제로의 사역마밖에 모르겠어요. 아, 이게 노겜노라야. 그림이 너무 예쁘더라고 다들. 원래 살라다가 아니 사봤자 그냥 못 알아들을 것 같아갖고 여기서는 그냥 지르지 않았고요. 샀어요. <laughs> 이거는 근데 뭘 샀냐면은 이제 여기 이것들은 곡들이 두 개밖에 안 들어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개 들어있고 나머지 두 개는 instrumental. 다 뭔가 그 악기만 나오는 노래만 나오는 그건데 이걸 안 사고 뭘 샀냐면은 이거 샀어요. 베스트 앨범인데 이것도 제가 아직 개봉을 안 했습니다. 방송에서 이게 개봉을 하려고. 이게 무려 베스트 앨범집에 노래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밤마다 이게 자기 전에 제가 이거를 들으려고 이게 한 한국 돈으로 한 3만 원 정도 합니다. 2,700엔 정도 해갖고 샀죠. 아, 이게 좋아. 좋네요. 그리고 이거는 메론빵. 이건 메론빵 172엔. 되게 맛있어 보이죠? 이거 못 먹었어요. 근데 이거 <laughs> 러브라이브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무튼 이거는 가다가 이제 마지막 날 가기 전에 또 내린데 아까 제가 내린 곳 기억나죠? 그 내린 곳에 그 바다 색깔이 이렇습니다. 또 내렸어요. 너무 이뻐갖고. 이것도 모노 한번 돌려드릴까요? 이것도 파노라마 한번 돌려드릴게요. 보시죠. 어제랑은 좀 다르죠. 어제는 좀 해질녘에 가서 그렇고 어제는 여부분이 해질녘에 뉘엿뉘엿 했잖아요. 이제는 차가 잘렸어. 이게 파노라마 사진인데 <laughs> 차가 <laughs> 이게 파노라마 사진이라 돌리다 보면은 차가 이렇게 잘릴 수밖에 없더라고. 차가 이렇게 잘리게 되었습니다. 아, 분명히 또 잘린 이게 우리 차고 이분도 나루토가 돼버렸어. <laughs> 어쩌다 보니까 사진을 돌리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 이것도 차가 좀 찌그러졌지 옆이. 이렇게 아무튼 바다 색깔이 너무나 이뻤다. 너무나 이뻤어요. 이쁘죠 되게. 힐링 아무튼 힐링을 좀 엄청 많이 하고 왔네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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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치. 이거 어떻게 넘기냐? 이거 꿀뷰가 편하긴 한데 거의 다 봤네 이제. 아, 아쉽다. 거의 다 봤네요. 이거 접니다. 마지막 날. 그리고 이거. <laughs> 성공했어. 이거랑 너무 좋아갖고 이거랑 이거. <laughs> 성공하고 말았어.
난 저렇게 높은 상태에서 찍힐 줄 몰랐는데 완전히 발을 접은 상태에서 찍혔더라고. 이런 거 보면은 키가 작은 거를 상당히 알 수 있는, 이게 비율을 보시면요, 제가 상당히 아담해요, 키가. 정말 보시면 몇 등신이냐면은 하나, 둘, 셋, 넷, 5등신이거든요. 제가 제 머리에서 이제 키가 나오는데 정말 그쵸, 이거만 보시면 제 키를 알게 될 겁니다. <laughs> 주의를 표하고 계시군요. 그렇죠. 여기는 이제 마지막에 숙소 근처에 있는 세소코 비치입니다. 세소코 비치. 여기도 좋았어요. 근데 다 못 담았어요. 석양이 좀 뉘엿뉘엿 져갖고. 그리고 이게 마지막 날 한번 먹고 죽자 해갖고 이온몰 가서 다 사온 거예요. 요거 두 개는 편의점 가서 사오고 나머지는 이온몰 가서 전부 사왔어요. 근데 이게 정말 이게 다 합해서 2,000 몇 엔인가 했습니다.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500엔, 뭐 200엔, 300엔, 400엔 이래갖고 그냥 먹고 죽자 해갖고 다 사와서 먹었어요. 그냥. 이날 한국에서 보신지 모르겠는데 일본이랑 볼리비아 그 에딘 제코 있는데 거기랑 축구를 해갖고 축구 보면서 볼리비아를 응원하면서 먹었죠. 누가 이겼는지 모르겠네. 1대1이던데 전반은. 전반 보고 러브라이브 보느라 들어왔어요, 방으로. <laughs> 그리고 여기서는 그 뭐야, 아 이거 과자고, 이거는 제가 산 거 아닙니다. 이거는 이거 뭐더라 이름이? 이거 앞에 제목 그 노래 가사만 하는데 커커러 뿅뿅 이러는, 이건 제가 산 게 아니라 친구가 산 건, 이 동생이 산 건데, 아 이거, 아 주문은 토끼입니다. 맞다. 커커러 뿅뿅 이런 노래가 있는데 그거를 편의점에서 팔길래 이거를 샀더라고. 이게 제 거 아닙니다, 이거는. 그리고 마지막 날 요게 초등학교래. 요게 이제 초등학교인데 너무 신기해갖고 너무 아담해갖고 건물이 찍은 거고, 이건 토다북 가고, 아까 누가 방송에서 그 아이마스 관련된 얘기를 로손에서 하셨잖아요. 로손이. 근데 그 로손에서 마지막 이 친구가 같이 간 친구 동생이 아이마스의 열렬한 팬이에요. 저는 러브라이브의 팬이 됐지만 이 같이 간 친구가 아이마스의 팬인데 로손에서 못 구해갖고 되게 침울해 있었어요. 되게 침울해 있었는데 마지막 날 간 로손에 공항 가기 전 들렸던 로손에 있어갖고 이 과자를 다 산 거야. 이 과자를 다 사면은 뭘 얻을 수 있느냐? 이거를 얻을 수 있어. <laughs> 이거를 얻을 수 있대. 이게 근데 클리어 파일인데요. 이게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러브라이브 팬이었으면 저도 이걸 샀을 거예요. 근데 이게 한정판이야. 거기다가 한정판이라 더 의미가 있대. 이거를 전부 다 샀어요. 얘가 이 클리어 파일 5개를 모두 얻으려고.
되게 기뻐하는 게 막 마지막 날 되게 침울해 있었는데 이걸 사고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얘가. 여기 보시면 <laughs> 방금 같이 간 친구인데 <laughs> <laughs> 저걸 인증샷을 저렇게 찍고 있던 거야. 아무튼 되게 신나 보여서 좋았습니다. 저도 뒷모습이 굉장히 행복해 보였죠. 이건 이제 마지막 날 온 겁니다. 이거는 마지막 날 온 거예요. 이거는 어제 찍은, 그저께 찍은 사진인가? 그저께 찍은, 어제 찍은 사진이지? 마지막 날 피치항공. 여기는 그리고 수속 밟을 때 자판기를 이렇게 그냥 뽑더라고요. 사람이 없이. 그래서 공항 한번 아쉬운 마음에 사진 한 방 더 찍고 싶어갖고 사진 한 방 더 찍었고, 마지막 날 Welcome to hell 조선 <laughs> 왔어요. Welcome to hell, welcome to hell. 아, 이게 끝입니다. 제 사진. 아, 또 가고 싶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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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고 싶어요. 진짜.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은 어떤 제 여자친구가 어떤 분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호강시켜 드리겠습니다. 같이 여행 가서 재밌게 놀고. 이제 러브라이브 뜯어야지. 갖고 와야지. 잠시만요. 이거를 제가 여행 간 거를 아예 안 뜯고 있었거든요. 덕질한 거를 전부 여기에 넣어놨는데요. 일단 캠을 좀 켜야겠네요.